여러분, 혹시 최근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거나 부부관계 중에 정액이 전혀 나오지 않아 당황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런 일이 처음 찾아오면
이제 정말 나이 탓인가? 혹시 내 건강에 심각한 문제가 생긴 건 아닐까?
하고 걱정이 앞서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이 현상은 결코 특별한 누군가만 겪는 일이 아닙니다. 실제로 국내 60세 이상 남성 3분 중 1분꼴로 정액 없는 절정, 즉 드라이 오르가슴을 경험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최근 들어 고령 남성의 성기능 변화와 오르가슴의 형태에 대한 관심이 의료계에서도 점점 높아지고 있으며 다양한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사정이 더 이상 되지 않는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에 따라 몸과 마음의 건강을 어떻게 지켜나갈 수 있을지 의학적 근거와 실제 상담 경험을 바탕으로 쉽고 현실적으로 풀어드리려 합니다. 사정이 멈췄다고 해서 성적 삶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새로운 방식의 친밀한 삶이 시작되는 시점일 수 있습니다. 저는 79세 남해시에서 진료 중인 남성 건강 전문의 이재한입니다. 20년 넘게 진료실에서 수많은 중장년과 노년 남성분들의 고민을 듣고 실질적인 해결책을 함께 찾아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쌓인 안전하고 실천 가능한 방법들을 오늘 여러분께 진심을 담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사정이 없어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절정의 경험부터 전립선과 성기능을 건강하게 지키는 생활 습관까지 삶의 질을 높이는 실제적이고 유익한 지식을 반드시 얻으실 수 있습니다. 먼저 왜 사정이 점점 어려워지는지 우리 몸의 변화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이 콘텐츠를 꾸준히 시청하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진해시에 거주하시는 64세 김태수님, 항상 따뜻한 관심과 격려를 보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이렇게 함께 해주시는 시청자분들이 있기에 저희는 이 이야기를 계속 이어갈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자신의 이름이 소개되길 바라신다면 거주 지역과 함께 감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이름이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정이 점점 어려워지는 이유는 단순히 나이 탓만이 아닙니다. 몸 안에서 복합적으로 일어나는 다양한 변화가 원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남성의 신체는 겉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는 여러 가지 변화를 겪게 됩니다. 특히 정액이 잘 나오지 않거나 오르가슴의 강도가 예전만 못하다는 고민은 특정 사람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많은 남성들이 겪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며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부분은 전립선과 정낭의 변화입니다. 이 두 기관은 사정시 정액을 만들고 배출하는 핵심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60세를 넘기면서부터 이 기관들의 활동이 점차 둔화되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정액의 양이 눈에 띄게 줄거나 때로는 전혀 나오지 않는 경우도 생깁니다. 더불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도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이 호르몬은 성욕, 성적 흥분, 사정의 타이밍을 조절하는데 분비량이 줄면 성적 흥분도나 오르가슴의 강도도 함께 약해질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혈액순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류가 원활하지 않게 되고 이로 인해 음경이나 골반 주변 신경이 충분히 활성화되지 못해 사정 반사가 잘 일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2021년 창원대 병원 비뇨의학과 연구에 따르면 60대 남성 중 약 38%가 최근 1년간 단 한 번도 사정을 경험하지 못했다고 응답했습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히 성기능이 약해졌다는 수준을 넘어서 신체 내부에서 조용히 진행되는 자연스러운 생리적 변화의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사정이 어려워지는 것은 내 몸이 이제 조금 더 나를 돌봐달라고 보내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지금은 그 신호에 귀 기울이고 내 몸의 리듬에 맞는 새로운 방식으로 자신을 보살펴야 할 시기입니다. 이런 변화는 결코 그냥 넘겨서는 안 됩니다. 이 상태가 지속될 경우 신체적으로 어떤 위험이 생길 수 있는지 의학적으로도 꼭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사정이 되지 않는 일이 반복된다고 해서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것은 결코 안전하지 않습니다. 이건 단지 성적 만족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 안쪽에 보이지 않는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부분은 정액이 몸 밖으로 배출되지 않고 체내에 머무를 때 생기는 위험입니다. 사정은 단순한 성적 행위의 마지막 단계가 아니라 오래된 정자나 노폐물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정화작용의 역할도 함께 합니다. 이 정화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전립선이나 정낭에 노폐물이 쌓이기 쉬워지고 이로 인해 만성 염증이나 전립선 질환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실제로 국내 남성 건강학회에서도 사정 빈도가 극단적으로 적은 고령 남성일수록 전립선 기능 저하를 경험할 확률이 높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사정이 이루어지지 않음으로써 생기는 심리적 영향입니다. 성적 해소가 어려워지면 심리적 만족감이 낮아지고 이로 인해 불면, 무기력, 일상에 대한 의욕 저하 같은 정서적 증상까지 함께 찾아올 수 있습니다. 즉, 사정이 어려운 상태를 그저 나이 탓으로 넘기지 말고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로 받아들여 적절한 관리와 이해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오랜 기간 사정이 되지 않는 상태가 지속되면 어차피 안 나오니까라는 생각에 아예 자위 자체를 피하게 되고 이로 인해 골반저근이나 성기능 관련 신경의 활동이 점점 둔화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은 사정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 영원히 불가능하다는 뜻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자신의 몸 상태를 정확히 이해하고 무리하지 않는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쾌감을 느끼는 방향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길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습관들이 이런 문제를 더 악화시킬 수 있을까요? 많은 남성들이 자기도 모르게 반복하는 위험한 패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어차피 사정은 안 되니까라며 단순한 스트레스 해소용으로만 자위를 하고 계신가요? 이런 무심한 습관이 오히려 성기능을 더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문제는 자극을 너무 강하게 주는 방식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민감도가 떨어졌다고 느끼면서 자극을 더 세게 하려는 경향이 생기기 쉽습니다. 그 결과 음경을 과도하게 세게 쥐거나 갑작스러운 움직임을 반복하게 되고 이런 자극은 신경을 예민하게 만들거나 반대로 무감각하게 만들 위험이 있습니다. 이런 잘못된 습관은 음경 고유의 섬세한 감각을 무디게 만들 뿐 아니라 골반저근의 만성 긴장을 유발해 성기능 전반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골반저근은 사정 시 중요한 수축 운동을 담당하는 근육입니다. 이 근육이 지나치게 긴장된 상태로 유지되면 오히려 사정 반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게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빨리 끝내야겠다는 조급함은 상황을 더 악화시킵니다. 성적 쾌감은 신체가 이완된 상태에서 가장 강하게 느껴지는데 짧은 시간 안에 서둘러 자극을 끝내려는 습관이 반복되면 뇌가 성적 흥분에 둔감해지고 결국 오르가슴 자체도 약해질 수 있습니다. 2022년 일본의 고령 비뇨기 건강 세미나에서도 나이가 들수록 자위 습관의 질이 떨어지면 오히려 성기능 저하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발표되었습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것은 결과만을 성급하게 기대하기보다 과정 자체를 여유롭게 즐기는 태도입니다. 시간에 쫓기지 않고 천천히 자신의 몸과 대화하며 감각 하나하나에 집중하는 것이 중장년 이후에 꼭 필요한 건강한 성적 접근법입니다. 이제부터는 사정이 잘 되지 않아도 몸에 무리 없이 충분한 만족감을 얻을 수 있는 실질적인 자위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슬로우 터치 기법입니다. 빠르고 강한 자극 대신 천천히 감각을 일깨우는 것이 핵심입니다. 음경에 직접 자극을 주기 전에 허벅지, 아랫배, 회음부 등 주변 부위를 손끝으로 부드럽게 쓰다듬으며 긴장을 풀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근육이 자연스럽게 이완되고 몸의 감각이 서서히 깨어나 자극에 대한 민감도도 높아집니다. 두 번째는 복식 호흡과 골반저근 이완법입니다. 자위 전 깊은 호흡을 10회 정도 반복해 복부와 항문 주위의 긴장을 의식적으로 풀어줍니다. 특히 숨을 내쉴 때 복부와 골반 바닥 근육이 부드럽게 이완되는 느낌에 집중하면 사정을 방해하던 불필요한 긴장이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이 방법은 국내외 비뇨의학 전문가들도 60대 이상 남성에게 매우 효과적이라고 권장합니다. 세 번째는 온열 자극 활용입니다. 목욕 후 따뜻한 수건을 항문과 고환 사이 회음부에 가볍게 덮어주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그 부위의 혈류가 증가하고 신경 반응성이 높아져 감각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드라이 오르가슴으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안전하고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의 공통점은 강한 자극 대신 몸의 감각을 깨우고 이완과 심리적 안정에 집중한다는 점입니다. 중장년 이후에 몸과 정서에 더 잘 맞는 접근법이며 성적 만족이 단순한 행위의 결과가 아니라 자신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과정임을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창해시에 거주하는 72세 김도현 어르신은 이런 습관을 꾸준히 실천한 뒤 사정이 없어도 마음 깊은 곳에서 충분한 만족감을 느끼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잠들기 전 이런 습관을 자연스럽게 포함시키면 심리적 안정과 숙면까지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깨어난 감각을 더욱 안정적으로 유지하려면 전립선과 정낭 건강을 근본적으로 지키는 관리가 반드시 병행되어야 합니다. 이번에는 집에서도 쉽게 실천할 수 있고 의학적으로도 효과가 입증된 자연치유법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전립선 마사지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일부에서는 전립선 마사지를 통해 성기능이 개선됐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실제로 가벼운 자극은 혈류 개선과 노폐물 배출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리한 자극은 오히려 염증이나 통증을 유발할 수 있으니 전문가의 지도 없이 무턱대고 시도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 대신 보다 안전하고 일상에 쉽게 녹여낼 수 있는 혈류 촉진 골반 스트레칭을 추천합니다. 전립선과 정낭은 골반 깊은 곳에 위치해 있고 이 부위의 유연성과 혈류 상태는 기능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추천하는 동작은 무릎을 꿇고 앉아 천천히 상체를 앞으로 숙이는 골반 전방 스트레칭입니다. 하루 3분만 꾸준히 실천해도 골반 내 정맥 혈류가 개선되고 정액 생성 환경도 점차 안정적으로 조성됩니다. 이 스트레칭은 성기능뿐 아니라 허리 통증 완화, 배뇨 기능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두 가지 건강 문제를 동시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큰 방법이 바로 온욕 요법입니다. 특히 잠자기 전 무릎 아래까지 따뜻한 물에 담그는 무릎 아래 온욕은 하체 혈류를 극적으로 개선시키고 전립선으로 향하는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전기찜질기나 따뜻한 방석을 활용해 골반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도 전립선과 정낭 기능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대구시에 거주하는 80세 박준호 어르신은 이런 방법들을 생활 속에 꾸준히 적용한 결과 정액의 양에는 큰 변화가 없었지만 오르가슴의 감각은 마치 젊은 시절로 돌아간 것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무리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접근하는 방식이 성기능 회복을 위한 가장 현명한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식습관을 통한 접근법도 살펴보겠습니다. 신체 내부에서 성기능을 향상시키려면 어떤 음식을 섭취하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전립선과 정낭 건강, 정액 생성을 돕는 특정 영양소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의식적으로 챙겨야 합니다. 첫 번째는 아연입니다. 아연은 정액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한 미네랄로 전립선 기능 유지에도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아연이 부족하면 정액의 양이 줄고 성욕 저하나 호르몬 불균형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고령 남성의 식단에서는 육류나 해산물 섭취가 줄어 아연이 부족해지기 쉬우니 굴, 쇠고기, 호박씨, 된장, 청국장 등을 자주 드세요. 특히 청국장에 파와 계란을 곁들이면 아연 흡수율이 더욱 높아집니다. 두 번째는 아르기닌입니다. 아르기닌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원활하게 해주는 아미노산의 일종으로 전립선과 신경 주변 혈액 흐름이 개선되면 신경 자극에 대한 반응도 민감해지고 오르가슴의 깊이도 커질 수 있습니다. 아르기닌이 풍부한 식품에는 닭고기, 두부, 콩, 현미, 호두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비타민 E입니다. 비타민 E는 세포 노화를 막아주는 항산화 비타민으로 성호르몬 분비 촉진, 전립선 정낭 노화 억제에도 효과적입니다. 아보카도, 아몬드, 해바라기씨, 올리브유 등에 풍부하니 아침 식사로 올리브유를 뿌린 샐러드, 아몬드를 곁들인 요거트를 챙겨 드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경기도에 거주하는 74세 박기훈 어르신은 이런 식단을 꾸준히 실천한 결과 정액의 양이 서서히 늘고 밤에 느껴지던 불편함도 많이 줄었다고 전했습니다. 식사는 단순한 영양 섭취가 아니라 매일의 작은 선택이 쌓여 몸을 바꾸는 핵심입니다. 이제 호르몬 균형을 잡고 자연스럽게 테스토스테론을 늘릴 수 있는 생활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성기능 회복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단순히 사정과 관련된 기능뿐 아니라 성욕, 근육 유지, 심리적 안정 등 남성 건강 전반에 깊게 관여하는 중요한 호르몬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테스토스테론 분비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를 보완할 수 있는 일상 속 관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습관은 충분한 수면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의 상당 부분은 밤에 숙면을 취하는 동안 만들어집니다. 수면의 질이 떨어지거나 깊은 잠을 자지 못하면 호르몬 분비도 함께 감소하게 됩니다. 따라서 테스토스테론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은 매일 78시간 규칙적인 숙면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잠들기 직전까지 스마트폰을 사용하거나 밤늦게 카페인 음료를 마시는 습관, 불규칙한 취침 시간 등은 반드시 점검해 개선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아침 햇빛 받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햇살을 쬐는 습관은 뇌에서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하고 이 세로토닌은 밤에 멜라토닌으로 전환되어 더 깊고 안정적인 수면을 도와줍니다. 이 과정이 다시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촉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침에 1015분 정도 산책하며 햇빛을 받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세 번째는 적당한 운동입니다. 특히 하체를 중심으로 한 스쿼트, 걷기, 자전거 타기 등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골반 주변 혈류가 개선되어 성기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근육에 적당한 자극을 주는 것은 몸에 호르몬 생산 신호를 보내는 효과도 있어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주일에 3번, 한 번에 1530분 정도만 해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특별한 장비나 약물 없이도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생활 습관만으로 테스토스테론의 자연스러운 회복을 돕고 결국 사정 기능과 성욕 개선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성적 만족감을 오직 신체적 반응, 즉 사정이나 발기 같은 결과에서만 찾으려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오르가슴과 만족의 핵심은 몸이 아니라 뇌와 신경계의 작용에서 비롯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즉, 사정이 없어도 뇌와 신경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성적 깊이와 감각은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성적 흥분이나 절정의 순간에 뇌에서 분비되는 대표적 호르몬에는 옥시토신, 도파민, 세로토닌 등이 있습니다. 이들 호르몬은 단지 육체적 자극뿐 아니라 심리적 이완, 풍부한 상상력에 의해서도 분비될 수 있다는 것이 최근 연구에서 밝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고 깊고 느린 호흡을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옥시토신 분비가 촉진되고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반응이 자연스럽게 일어납니다. 이렇게 이완된 상태를 자위시간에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사정이 없어도 뇌는 충분히 성적 만족을 느끼게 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어떻게 자극하느냐보다 어떻게 느끼고 집중하느냐입니다. 몸을 편안하게 이완시키고 감각 하나하나에 천천히 몰입하는 것이 지금의 나이에 맞는 가장 건강하고 깊이 있는 성적 접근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미지와 호흡을 활용해 쾌감을 높이는 방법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눈을 감고 과거의 성적 기억이나 따뜻하고 편안했던 접촉의 순간을 천천히 떠올려 보세요. 그 순간만으로도 다시 성적 흥분이 재현되기 시작하고 신경 역시 반응을 시작합니다. 이때 깊고 느긋한 호흡을 함께 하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어 뇌와 몸이 자극을 더 잘 받아들이는 상태로 바뀝니다. 결과보다는 과정에 여유를 두고 즐기는 태도도 매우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성적 행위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성과가 아니라 그 과정을 얼마나 풍요롭게 경험하느냐입니다. 오직 사정이라는 목표에만 집착하면 오히려 긴장이 생겨 쾌감이 멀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끝의 감촉, 호흡의 흐름, 마음의 잔잔함 같은 감각 하나하나를 천천히 음미하는 것이야말로 새로운 방식의 성적 만족으로 이끄는 열쇠가 됩니다. 쾌감이란 결국 나이와 관계없이 내가 느끼는 감정이며 그 뇌의 쓰임새는 여러분의 의식과 선택에 따라 언제든 바뀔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의식과 실천을 억지스럽지 않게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녹여낼 수 있도록 돕는 세 가지 구체적인 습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회음부 스트레칭입니다. 회음부는 음경과 항문 사이에 위치한 부위로 전립선과 사정반사에 관여하는 주요 신경이 밀집해 있는 중요한 지점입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등을 대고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세운 뒤 양 무릎을 양옆으로 천천히 눕히듯 벌려 회음부를 이완시키는 자세를 5분간 유지해 보세요. 이 동작만으로도 골반 내부의 혈류가 개선되어 사정 기능과 성적 감각의 민감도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호흡과 골반 이완을 위한 자세입니다. 특히 잠들기 전 긴장을 풀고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의자에 앉아 등을 곧게 편 채 깊은 호흡을 반복하면서 골반을 앞뒤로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이 동작은 자연스럽게 골반저근을 자극해 근육을 무리 없이 활성화시켜 줍니다. 이 과정을 매일 밤 자기 전에 반복하면 성적 감각을 느끼기 위한 몸의 준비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세 번째는 사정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 자위를 주 23회 실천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위를 단순히 사정을 위한 행위로만 생각하지만 오히려 목표 없이 감각 그 자체를 즐기는 시간으로 바꾸는 것이 훨씬 깊은 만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정을 강박처럼 여기기보다는 감각을 음미하고 몸과 마음의 반응을 알아차리는 훈련처럼 접근해 보세요.
이 세 가지 습관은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나 부담 없이 실천할 수 있으며 성기능 회복과 심리적 안정 모두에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올 수 있는 작지만 강력한 일상 속 도구가 되어줄 것입니다. 쾌감을 느끼는 시간 자체를 소중히 여기고 그 감각이 내 몸과 뇌의 편안하고 즐거운 경험임을 다시 인식시키는 것만으로도 신경은 자연스럽게 활기를 되찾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 설령 사정이 되지 않더라도 성적 만족도는 충분히 높아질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작고 섬세한 습관들이야말로 나이로 인한 변화를 유연하게 받아들이고 흔들림 없는 성적 기반을 다지는 핵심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앞으로의 삶에서 성의 기쁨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함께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깊은 생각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나이가 들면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이제는 예전 같지 않으니 성적인 건 더 이상 신경 쓰지 말자. 그 시절은 이미 지나갔어. 스스로 선을 그어버리는 것이죠. 하지만 정말 그게 끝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의 기쁨은 나이가 아니라 그 사람이 마주하는 태도에 따라 완전히 달라집니다. 성적 기능이 줄어들었다 해도 쾌감의 형태가 바뀌었다 해도 지금의 나와 차분히 마주하며 하루하루를 정성껏 살아간다면 성은 단순한 행위를 넘어 삶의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지난 20년 넘는 시간 동안 수많은 중노년 남성들과 마주하며 이 문제를 함께 고민해 왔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확실하게 느낀 것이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사람일수록 더 깊은 쾌감과 더 큰 행복을 손에 넣는다는 사실입니다. 성이라는 것은 누군가와 비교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정액이 나오는지 발기가 단단한지 이런 눈에 보이는 결과로 판단할 것이 아니라 나만의 편안함과 만족감을 내 안에서 천천히 찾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누구보다 자신에게 솔직하고 따뜻한 시선으로 성과 마주해 보세요. 그곳엔 분명 당신만의 새로운 기쁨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당신의 몸은 지금까지의 인생을 함께 걸어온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입니다. 이제부터는 그 몸을 조금 더 다정하게 애정을 담아 돌봐주세요. 그렇게 하면 나이라는 숫자에 상관없이 성은 언제든지 다시 당신에게 에너지와 활력을 선물해 줄 수 있습니다. 이로써 오늘의 이야기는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나이에 굴하지 않고 긍정적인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여러분을 위해 의미 있는 정보를 계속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이 내용이 조금이라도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경험, 궁금증, 느낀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실제 상담 경험과 최신 의학 정보를 바탕으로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당신의 건강과 행복, 그리고 새로운 삶의 기쁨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